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우리가 이번에는 이제 balanced tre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밸런스를 맞춘다 그런 말이 있죠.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네, 균형을 맞추는 거죠. 균형을. 그래서 균형을 유지하는 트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딱 보면은 트리가 이렇게 있어요. 무게중심이 딱 잡혀져 있죠. 이 트리를 중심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어때요? 균형이 잡혀졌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이 보면 어떠세요? 이런 트리가 있어요. 그럼 얘를 중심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너무나 좌우가 안 맞죠? 왼쪽으로 너무 쓰러질 것 같죠? 자, 이렇게 된 경우도 어떠세요? 오른쪽으로 얘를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너무 치우쳐졌죠. 그래서 기뚱거릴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균형 잡힌 트리로 변환해주는, 스스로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주는 트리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런 트리가 있다 그거죠. 이렇게요. 자, 이런 트리가 있는데 여러분 딱 봐도 어때요? G를 중심으로 왼쪽에는 4개가 있고 오른쪽에는 1개가 있어서 불균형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A의 높이는 하나, 둘, 셋, 넷, 4가 되는 것이고 A를 찾기 위해서 A인가요? 아니니까 이제 왼쪽으로 가겠죠? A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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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을 찾게 되는 거죠. 네, 이제 이렇게 될 경우 일단은 보면은 G를 중심으로 한 단계는 그래도 균형을 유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 여기서 가운데 있는 C를 잡고 이렇게 당긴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네. 그래서 G가 있고 오른쪽에 이거는 K가 있는데 얘를 잡고 당겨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C가 있고 A가 있고 F가 있다. 이런 식으로 트리가 만들어지겠죠. 이렇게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가는 과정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여기서 A를 찾기 위해서 4번 만에 찾았는데 얘는 A를 찾기 위해서 3번 만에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트리가 이렇게 이제 한쪽으로만 계속 되어 있는 트리, 자, 이런 걸 우리는 사향 이진 트리라고 하죠. 그래서 트리의 성능은 어디에 있다? 높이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트리의 좌우의 높이가 비슷해야지 우리는 그거를 이제 효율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좌우의 균형이 되도록이면 이제 맞춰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우 균형이 맞지 않으면은 우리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 비효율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트리를 이런 식으로 이제 균형을 유지하도록 해주는 게 밸런스 트리가 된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제 여러분이 G, F, K, 다음에 C, A 이런 트리, 좌우가 너무나 불균등한 이런 트리를 여기서 F는 일단 맞춰져 있으니까 C를 잡고 들어 올립니다. 그럼 C 왼쪽에는 A가 있고 오른쪽에는 F가 있죠. 그리고 G에 있는 K. 자, 이렇게 이제 한 단계를 이제 줄여가는 것을 우리는 밸런스 트리라고 하는 거죠. 자, 만약에 이제 여러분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K를 삭제를 할 거예요. 삭제. 삭제를 하게 되면 트리가 어떻게 됐냐면 G, C, A, F 이런 식으로 이제 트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너무 왼쪽에 치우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번에는 1단계부터 이렇게 맞지 않으니까 G와 A 사이에 있는 C를 잡고 들어 올립니다. 이렇게요. 그럼 C를 중심으로 N쪽에는 A가 있고 오른쪽에는 G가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자, F를 이렇게 써주면 돼요. 네. 그러면 자, 이렇게 너무 G를 중심으로 한쪽에만 치우쳐진 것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가는 과정이죠. 자, 이렇게 좌우 균형을 맞추는 트리에는 AVL 트리, red black tree, B tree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B tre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 tree는 이렇게 생긴 것을 이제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좀 보면은 좀 희한하게 생겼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하나의 노드에 여러 자료가 배치되는 것을 이제 말을 해요. 우리는 지금까지 동그라미 안에 하나만 들어간 걸 봤는데 이 한 원에 M개의 자료가 배치된 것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한 노드에 M개의 자료가 배치되면 우리는 M차 B트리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규칙이 있는데요. 네, B tree에 대한 규칙입니다. 자료의 수가 n이면 자식의 수는 n 플러스 1이어야 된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자료가 몇 개예요? 두 개죠. 근데 그러면 여기에 자식이 몇 군데가, 동그라미가 자식이죠? 세 개가 나오죠. 얘는 자료가 네 개죠. 그러니까 자식이 몇 개가 됐어요? 네, 5개가 됐죠. 자, 그 다음에 규칙 2번이 됩니다. 네, 각 노드 안에 있는 노드의 자료는 정렬되어 있어야 된다. 이 안에서 정렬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그죠? V, W, X, Y, Z 이렇게 순서대로 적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규칙 3을 보면 왼쪽에는 네, 작은 값, 오른쪽에는 큰 값을 유지를 해라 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 보면은 여기를 한번 볼까? 좀 크게 C와 F 사이에 지금 뭐가 있어요? 네, D, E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는 A, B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G, H가 있죠. 그래서 얘를 중심으로 봤을 때 작은 거, 그 다음에 큰 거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졌죠. 그래서 C보다는 큰 거 DE, F보다는 작은 거 DE 이렇게 되는 거죠. F보다 큰 값 GH, C보다 작은 값 AB 이런 식으로 이제 나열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규칙 4번에 보면은 이제 root node입니다. Root node는 맨 꼭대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개 이상, 적어도 두 개 이상의 자식을 가져야 된다 그죠. 이게 root node잖아요. Root node 밑에 자식이 두 개가 있죠. 지금 현재. 그래서 최소한 두 개 이상을 가져야 됩니다. 라는 거고요. 이제 규칙 5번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Root node를 제외한 모든 노드는 적어도 2분의 m개의 자료를 가져야 된다. 우리가 m차다라는 거죠. 이 동그라미 안에 5개가 있으면 이제 우리가 5차라고 하는 거죠. 지금 얘는 동그라미 안에 자료가 5개가 있죠. 그래서 5차 B-tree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5차니까 2분의 5니까 어때요? 2.5가 되죠. 그래서 적어도 노드는 0.5라는 게 없으니까 적어도 2개 이상의 자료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동그라미 안에 자료들이 이제 2개 이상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규칙 6번입니다. 모든 leaf node라는 것은 뭐죠? 마지막에 있는 노드, 단말 노드를 말을 하는 거죠. 단말 노드는 같은 레벨에 있다. 예, 같은 레벨에 이렇게 존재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규칙 7번이 있습니다. 입력된 자료는 중복될 수 없습니다. 자, 보면은 이 안에, 이 동그라미 안에 중복된 자료는 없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네, 이런 규칙들을 만족한 것을 우리는 B-tree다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우리가 balanced tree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